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스물다섯 살 제가 아빠가 되었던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어른이 된다는 건 생각지 못하게 다가옵니다. 그것도 뭔가 준비를 해서 어른이 되기보다 나를 어른으로 불러줘서 갑작스럽게 어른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군대를 제대하고 다시 수도원으로 그리고 신학교로 복학을 했을 때 일이에요. 수도원 선배가 다른 공동체로 옮겨가면서 제게 봉사활동을 권했습니다. 가브리엘, 내가 다른 곳으로 가게 돼서 그동안 봉사활동하던 곳을 못 가게 됐어. 혹시 나 대신 앞으로 해줄 수 있어? 앞으로 어떤 일이 닥쳐올지도 모르고 네, 좋아요 라고 대답을 했죠. 서울 성북동 언덕 꼭대기 성가정 입양원이라고 있어요. 미혼모의 아기들이 머물다 가정을 만나 입양되는 곳입니다. 제가 할 일은 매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약 네 시간 정도 돌이 지난 아기들부터 세 살 정도 되는 아장아장 걷는 아이들을 돌보는 일이었습니다. 같이 놀아주고 이유식 먹여주고 기저귀 갈아주고 날이 좋으면 데리고 근처 산책을 했어요. 첫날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다른 봉사활동 할걸. <laughs> 일주일에 그것도 단 네 시간 뿐인데 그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아기들이 사랑스러울 거라 생각했는데 네 시간 동안 한숨도 눈길을 다른 데 주지도 못하고 아이를 돌보는 일은 차라리 어디 가서 삽질을 하라고 하면 <laughs> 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요. 가장 그나마 행복했던 시간은 제가 돌보던 아이가 졸거나 잠이 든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옆에 앉아서 같이 꾸벅꾸벅 예, 조는 거죠. 그럼 입양원 보모가 다가와서 마치 뭐 죽비를 내리치는 그런 시선으로 제게 말을 했어요. 아, 학생, 그렇게 애를 재우면 어떡해. 지금 자면 밤에 잠을 안 자서 울고 다른 애들까지 다 깬단 말이야. 아, 아, 예. 저는 조는 아이를 깨우고 옆에서 장난감을 흔들어 댔습니다. 그렇게 한 육 개월쯤 지났을 거예요. 어느새 토요일이 다가왔죠. 마음속으로 성가정 입양원 봉사를 가지 않을 온갖 이제 핑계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감기에 걸렸다고 하고 그냥 하루 쉴까? 아니야, 그냥 다리가 부러졌다고 하고 한 달 정도 쉬는 거 어떨까? <laughs> 그렇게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어느새 성가정 입양원 문 앞에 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그날도 한 아기가 제 앞에 놓였습니다. 그래, 오늘은 좀 제대로 잘 놀아주고 가자, 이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이를 품에 안고 앉아서 졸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한참 앉아서 졸다가 코를 찌르는 냄새에 이제 번뜩 잠에서 깼어요. 아기가 똥을 싼 거죠. 제가 바로 기저귀를 갈아줬어야 하는데 이게 조느라고 이제 시간을 놓친 겁니다. 제 품 안에서 이제 냄새가 가득 배었어요. 바로 능숙하게 이제 아이를 차분하게 눕히고 이제 기저귀를 벗기고 따뜻한 물수건으로 닦아주면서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뭐랄까요? 늦게 갈아준 것에 대한 어떤 미안함, 그리고 변명 같은 거였죠. 아이고, 아가야, 응아를 했으면 좀 울면서 보채야지. 몰랐잖아. 그렇게 말하는데 느낌이 좀 이상했습니다. 아기가 전혀 칭얼거리지도 않았고요. 뭔가 나를 쳐다보는 듯한 그런 시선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고개를 딱 들고 <laughs> 아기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그 아기가 기저귀를 갈고 있는 제 얼굴을 쳐다보면서 눈을 깜빡이고 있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그 아기와 시선이 마주쳤는데 그 순간 아기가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laughs> 뭐라고 말했냐? 아빠? <laughs> 아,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대로 뒤로 엉덩방아를 찧었습니다. 아기가 아빠? 하고 말한 순간 아주 날카롭고 강한 뭔가가 제 가슴 속으로 쾅 하고 강하게 박혀버린 느낌이었어요. 이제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군대 제대한 복학생에서 갑자기 이제 아빠가 되어버린 거죠. 그건 도저히 어떻게 거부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냥 저를 완전히 한순간에 바꿔버렸습니다. 가슴에 아빠라는 어른의 총알이 박혀버린 거죠. 그날 그렇게 그 아기와 마주하고 저녁에 수도원으로 돌아오는데 아, 발걸음이 너무 무거웠어요. 그 아기가 그리운 거예요. 너무 보고 싶고 계속 옆에 있어주고 싶고 그냥 아이를 데리고 나와서 <laughs> 제가 사회에 나와서 아빠가 돼서 키워주고 싶고 막 그랬습니다.
너무도 갑작스러운 이런 제 모습이 혼란스럽고 그날 밤 수도원 다른 형제에게 이런 제 마음을 고백했어요. 그랬더니 대수롭지 않다는 듯 말했습니다. 아이고 가브리엘, 그냥 갓난 애기가 응? 어바바바바 응? 아무 의미 없이 한 말이야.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래. 물론 그랬을 수 있죠. 그런데 저한테는 전혀 그렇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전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냥 그 아이의 아빠가 되어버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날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상이 달라졌어요. 토요일만 기다려졌습니다. 아이를 보러 가는 시간만 기다리면서 제 모든 삶의 기준이 그날이 되었어요. 행여 감기에 걸리면 봉사활동하러 갈 수 없기 때문에 아기들이 감기에 옮기면 안 돼서 감기 걸리면 못 오게 하거든요. 감기 걸리지 않으려고 식사 시간에 나오는 과일은 <laughs> 죄다 먹어버렸습니다. 신학교에서 그 어려운 <laughs> 뭐 신학, 철학 수업을 듣는데 갑자기 똥기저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쉬는 시간에 운동장 너머 하늘을 바라보면 그 아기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토요일이 돼서 봉사활동하러 가면 그 길던 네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렸고요. 그리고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쁘던지 그냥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몇 개월이 지났어요. 토요일이 되었고 성북동 가파른 언덕길을 단숨에 뛰어 올라갔습니다. 곧 아기를 볼 수 있다는 생각에 전혀 힘들지도 않았고요. 아기들 방 문을 열었는데 열 명, 열다섯 명 남짓 되는 그 아이들 속에 제 아기가 없었어요. 보모를 찾아서 물었습니다. 어, 누구누구 어디 있어요? 보모가 말했어요. 아, 며칠 전에 입양돼서 갔어요. 순간 왜 저한테 그때 연락하지 않았느냐고 이렇게 따지듯 묻고 싶은 생각이 울컥 올라왔어요. <laughs> 하지만 제가 그걸 물을 처지는 아니죠. 예. 갔다는 말에 바로 다리가 풀리고 가슴이 뻥 뚫려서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어, 보모에게 죄송하다고 갑자기 오늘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힘들다고 말하고 터벅터벅 언덕길을 걸어 내려왔어요. 수도원에 돌아와서는 아파서 저녁 기도도 빠지고 식사도 빠지고 그냥 침대에 웅크리고 누워 있었습니다. 그러다 밤이 되어 도저히 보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불이 꺼진 수도원 성당에 들어갔습니다. 성당 한 구석에 쪼그리게 앉아서 거의 엎드려 있었죠. 쪼그리고 엎드려서 애원하듯이 기도를 했어요. 제발 부탁이니까 그냥 단, 단 한 번만, 한 번만 보게 해달라고.
그렇게 가슴을 부여잡고 너무 답답해서 나오지도 않는 어떤 눈물을 그냥 눈가를 껌뻑껌뻑 하면서 밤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다 새벽쯤 됐어요. 성당 스테인드 글라스에 아침 햇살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 한 줄기 햇살을 그냥 멍하니 바라보는데 뭐랄까요? 어느 순간 알 수 있었어요. 제게 아빠라고 불러주었던 그 아기가 어느 집에서 포근하게 세상 걱정 없이 잠자고 있다는 사실을 마치 옆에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제 마음에 그 아이를 놓아줄 수 있었어요. 그래, 어디선가 잘 살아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고맙고 또 고맙고 정말 감사하다. 아빠가 된다는 건 그런 것 같았습니다. 아이가 어디서 그냥 존재해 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정말 고맙고 그런 거. 어른이 된다는 건 꼭 내가 준비하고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누군가 나를 불러주면 나도 모르게 어른이 되어버리죠. 그리고 나의 시간과 노력과 모든 것들을 다해서 애쓰고 아파하고 그러다 그냥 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를 주는 그런 존재가 어느 순간 나타나고 그럼 어른이 되죠. 요즘 제게는 선생님 하면서 달려와 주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들이 날 그렇게 불러줄 때마다 저는 어른이 됩니다. 집에서는 무서운 고딩 딸이 <laughs> 짜증내면서 아, 아빠! 하고 불러줄 때마다 또 어른이 됩니다. 누군가 나를 그렇게 불러주는 사람이 있을 때 내가 어른이 되고 내가 뭔가를 해줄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 소중한 시간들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래요. 물론 언젠가 떠나 보내야 하겠지만 그건 그때 가서 아파하겠습니다. 수도원에서 어른이 되는 이야기 다음에 또 함께 나누겠습니다. 행복한 엄마 아빠 되세요.